청절사가 충청남도의 사적으로 지정이 돼 있다고 하던데 어, 그거 얘기를 좀 잠깐 해주시죠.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충남도에서 이제 모든 이제 그 관리라든가 모든 걸 전부 다 하기 때문에 에, 우리들이 이제 임급을 하려도 이제 항상 도에서 허락을 맡아서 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게 청절사 관리사옥인 거죠?
예, 관리사업, 예.
예. 이거 관리는 동북제궁 종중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회장님 고생을 많이 하죠.
네.
관리하느라.
옆에는 대나무 숲이 있고요. 그 뒤에는 소나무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고 바로 옆에는 청절사가 함께 있는 정말 한옥 체험으로도 손색이 없는 아주 훌륭한 시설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임벽당 정원도 있고요.
그렇죠. 예.
오현 사적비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걸 보면 아, 이곳에 와서 일가님들이 휴식을 하면서 선조들의 이런 유적도 좀 보면서 승조 정신을 함양할 수 있는 좋은 체험의 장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말, 맞습니다. 앞으로 좀 그런 것들을 우리 일가님들이 신경을 많이 써서 대중이라든가 이런 데서 신경을 많이 쓰고 해서 지금 말씀했듯이 그런 것들이 실행할 수 있, 될 수 있도록.